2009년 1월 1일이었습니다. 10년도 훨씬 지났죠. 제가 중국 하남성 보풍주 술회사를 찾아가던 때가 마치 엊그제 같습니다. 그 전날 한 해의 마지막 날 밤을 평정산시, 핑징산이라 그럽니다. 거기서 자고 이튿날 아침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전날 잠자리에 들 적에는 때마침 우리나라의 슈퍼주니어 공연이 중국 시골의 TV에서도 그대로 생생하게 방영되고 있어갖고 즐겁게 봤던 기억도 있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찍 출발을 했는데 중원 그 드넓은 벌판 지평선 끝에서 한 해를 알리는 시작하는 태양이 떠오르는 모습도 저는 그때 처음 보았습니다. 거대한 태양이 장엄하게 들판 끝에서 올라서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중국에서는 양력설을 쉬지 않으니까 모든 회사들도 다 정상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어펑, 아주 작은 시골 도시입니다. 거기에 보풍주라는 술회사가 있어요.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이유로 왔다 그랬더니 정문의 경비들부터 <laughs> 놀래요. 어떻게 한국 사람이 이 시골까지 찾아왔느냐고. 그리고는 사무실로 전화를 해주고 해서 안내를 받아 들어갔습니다. 본관 바로 앞에 거대한 동상이 하나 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중국술의 시조로 알려져 있는 의적의 동상입니다. 즉 이렇듯 보풍주에서 브랜드 캐릭터로 쓰는 인물이 바로 의적입니다. 4,000년 전에 전설적 인물이죠. 흔히들 궁녀이기도 했다, 아니다, 환관이기도 했다, 뭐 이런 학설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의적이 그의 고향에 대한 기록도 한두 줄이 남아있는데 그에 따르면 이쪽 낙양 밑에 여주, 그 다음 보풍, 그 어둠의 쯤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일찌감치 보풍주 회사에서는 자기네를 이미지를 드러내는 최고 인물로 의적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 보풍은 낙양에서 차로 한 2시간쯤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닿을 수 있어요. 거기가 바로 여주라는 또 작은 도시가 있는데 규모는 적지만은 이들 도시들은, 이 지역은 옛날부터 아주 소문난 명성지였어요. 특별한 경치가 뭐 있는 것도 아닙니다만은 첫째는 술이 좋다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낙양이 가깝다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시인 묵객들이, 그 다음에 또는 벼슬을 얻기 위해서 시골에서 올라온 선비들이 여기에 오면은 낙양 혹은 장안의 권세가들을 만나가지고 청탁도 넣을 수가 있고 또 좋은 벗들도 사귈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찾아 들었다고 합니다. 시인 이백도 양귀비의 미움을 받고 장안서 쫓겨나가지고 떠돌이 생활에 들어설 적에 이 낙양에 와가지고 이 지역에 와서 시를 읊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마신 술이 용흥주라고 했어요. 이 지역에 나오는 아주 소문난 술이었습니다. 때문에 술주자 앞에 아름다울 미자를 붙여갖고 꼭 용흥미주라고 자랑을 하곤 했습니다. 이백보다 한 50년 전에 살아 유희라는 시인이 있었어요. 우리는 당나라를 세 개로 나뉘면은 앞에는 전당, 그 다음에 중간에 성당, 그 다음에 나중을 만당이라고 하는데 이백, 두보 등은 성당시대 인물이고 유희는 여기 전당시대를 대표하는 시인입니다. 유희의 고향이 바로 여기 여주 보풍지역입니다. 이 물도 있고 숲도 있고 하니까 유희의 한편의 시를 그대로 인용해도 썩 잘 어울릴 것 싶습니다. 그러려면은 먼저 한 잔 마시고 하는 것이 훨씬 좋을 듯 하네요. 출숙 인수음하리 춘환 발이추로다. 원봉 천일취하면 덕완 백년우로다. 구리 다 청초한데 신지진 백두구나.
풍전등 이멸이요 천상월 난뷰로다. 이런 시입니다. 뜻은요, 술이 익었으니 이제 마셔야 하리. 먼데 떠돌다가 봄 되어 고향으로 돌아오니 어느새 내 머리 백발일세. 바라건대 천일을 취할 수 있는 술을 마신다면 능히 백년의 근심쯤은 덜 수 있으리. 고향 옛집의 뜰에는 가을 풀들이 우거졌는데 새로 만난 친구들 머리마저 온통 하얗구나. 바람 앞에 등불은 쉬 꺼지게 마련이고 냇물을 비추는 달은 오래 머물기 어렵다네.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인생 초계 같고 아침 이슬 같아서 쉬 사라지는 것, 무상한 우리 인생 덧없는 삶이다. 그래서 태어났을 적에부터 백년의 근심을 안게 되는데 그걸 덜 수 있는 것은 저밖에 없다. 즉 시인 유희가 여기서 말하는 술이 익었다. 그래서 이때 유희는 시인 친구들, 예를 들면은 송지문, 심정기 같은 인물들하고 낙양 옆에 거기 삼엽을 구경하고 유람하고는 자기 집, 이 시골 자기 집으로 초대했던 거예요. 거기서 자기 고향 술을 꺼내놓고 한 잔씩 주면서 이 시를 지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때 마신 술이 바로 용흥미주였어요. 그게 바로 보풍주의 전신이 됩니다. 유희 좀 더 얘기해 볼까요? 옛부터 우리나라에도 많이 전해져 있는 그 양반의 시 구절이 있습니다. 연년세세 화상사하고 세세연년 임부동이라. 유명한 구절이죠. 해마다 피는 꽃은 다 그 꽃인데 해마다 그 꽃을 보는 사람은 다 다르구나, 이런 겁니다. 즉 산천은 의규한데 인걸은 없어진다란 그런 뜻이기도 했죠.
좀 전에 말했던 이 시인 친구 중에 송지문이라고 있습니다. 아주 전당시대 때 유명한 시인인데 이 송지문이 바로 유희의 장인입니다. 그런데 장인이면서 친구인데 장인이 유희보다 훨씬 나이가 적었어요. 이 송지문은 워낙 아첨꾼으로 유명하고 또 밀고꾼으로 유명해요. 측천무후가 권력을 잡고 있을 적에 요강 들고 따라다녔다라는 그런 일화도 있는 인물이 시인 송지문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이 사위되는 유희의 이 연년세세, 세세연년 하는 시를 딱 듣고는 와, 너무나 시가 좋아요. 특히 이 구절이 너무도 탐이 났어요. 연년세세 화상사 세세연년 인부동이라는 요거예요. 그래서 사위 보고 제발 요 구절 나한테 줘라, 내 거로 하자, 이렇게 막 했어요. 그랬더니 유희가 처음에는 그랬어요. 마음대로 하시라고, 가져가라고, 내가 이제 안 쓸게, 당신 거 하시라고 했는데 뒤늦게 후회가 돼갖고 아니요, 다시 돌려받겠습니다, 제 거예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송지문이가 화가 나가지고 하인들을 시켜갖고 모래포대로 유희를 눌러갖고 죽였다라는 그런 일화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인들이 19절 탐내는 거, 뭐 이런 얘기 우리나라도 여러 번 있죠. 사위가 장인한테 19절 안 준다고 피살당했다 그랬죠. 유희가 그때 죽었을 때 나이가 29살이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송지문이도 귀양을 가서 사약을 받고 죽습니다. 이때가 어느 시대쯤 되느냐 감이 안 오죠. 백제 멸망의 시대로부터 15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1월 1일 찾아간 술공장이 보풍주 회사였기 때문에 특히 기억에 남는다 그랬는데, 참 직원들이 이렇게 친절할 수가 없었어요. 이전까지도 내가 강소성을부터 올라오면서 한 5군데 술회사를 들렸는데 대개들 시큰둥하게 하면서 뭐 회사들 보여주고 했는데 이 보풍주에서는요 정말로 친절하게 이것저것을 잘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누룩 띄우는 과정부터 발효 과정, 숙성, 저장, 포장 이런 걸 다 둘러보고 나왔는데도 아직 오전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고맙다고 떠나겠다 했더니 그 선정과장이라는 양반이 꼭 점심 먹고 가라고 한사코 붙잡는 걸 또 저도 한사코 마다하고 떠났어요. 그런데 조금만 기다리라 하고는 사람을 시켜가지고 뭘 갖고 오는데 바로 보풍주 두 병이었습니다. 요 북색 청향이라는 그런 거술이었어요. 중국 사람들이 술 선물할 적에는 꼭 한 병은 안 합니다. 절대로. 두 병을 해야 됩니다. 선물은. 그걸 받아 들고는 낙양에 와가지고 마셨는데 그 친절, 그리고 뭐 그 풍경, 그 전설들 이런 것이 온몸에 젖어 있어 그랬는지 몰라도 그 낙양에서 마시는 이 보풍주가 그렇듯 달콤하고 향기로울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보풍 지역에서 술이 빚어진 역사는 뭐 3000년, 4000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까 유희가 살았던 시대가 당대였죠. 그 이후가 바로 송나라가 됩니다. 송나라 때쯤 오면은 여기에 보풍 지역에는 술 산업이 전국적인 규모가 되어 있었어요. 성리학자 정호라는 분이 있습니다. 명도 선생이라고 일컬어지는 명도 정호 선생이 여기 보풍 지역에 벼슬살이를 했어요. 하는 일이 뭐였느냐, 그분이 저 보풍 지역에서 생산되는 술들을 양들을 다 세고 이래가지고 세금을 걷는 거였어요. 그걸 주무라고 그랬습니다. 주세를 걷어들이는 벼슬을 이 성리학자 정호가 했어요. 낮에는 이분이 이 공직을 열심히 하고 저녁 되면은 근처에 학동들이며 선비들을 모아가지고 성리학 강의를 했는데 워낙 인품이 좋다 보니까 그때 이런 소문이 퍼졌어요.
정호 선생의 강의를 듣고 있으면은 자신도 모르게 봄바람이 온몸을 감는 것 같이 따뜻하더라라는 그런 유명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말이 주무춘풍이란 말이 있습니다. 술 세금 걷는 일을 하시던 정호 선생이 봄바람을 풍기면서 수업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보풍주에서 또 하나 자랑하는 캐치프레이즈가 바로 주무춘풍입니다. 우리 술은 그 정호 선생이 일으키던 부드러움 같은 느낌을 적군들한테 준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현대로 오면은 그 명성은 보풍주로 계속 이어집니다. 1973년 당시 중국 공산정부의 총리였던 주은래, 저우언라이가 캐나다 수상 트루도를 맞이해서 낙양에서 연회를 펼치는데 그때 올랐던, 테이블에 올랐던 연회주가 바로 보풍주였습니다. 그래서 주은래가 카나다 수상에게 건배를 제의하면서 하남의 보풍주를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1989년 전국 주류 품평대회에서 이 술이 금장, 금메달을 받아가지고 국가명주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하남성에서 국가명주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송화양액이요, 또 하나는 이 보풍주입니다. 그만큼 전국적인 명성을 가진 술이 되겠습니다. 청향형 술인데 그 청향의 향형을 술의 선전과 광고에 가장 정면적으로 드러내는 술회사가 그겁니다. 바로 술 이름의 청향이라고 해요. 국색, 나라의 빛이 청향이다. 푸른 향기를 떨치는 중국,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세가 청향, 이런 브랜드도 있어요. 집집이 대대로 맑고 향기로움을 풍긴다. 이런 술입니다. 청향형 술들은 땅 구덩이를 사용하지 않아요. 대부분 발효를 시킬 적에 항아리, 그 다음에 뭐 다른 용기 이렇게 해서 땅에 묻어갖고 거기다가 원료들을 넣습니다. 대부분 큰 회사는 항아리를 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청향형 술들은 처음에 마실 적에는 약간 자극적입니다.
맑을 청자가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쏘나 하는 싶을 정도로 약간의 자극감이 옵니다. 그리고 마시고 난 뒤에도 혀 바닥에 은은하게 쓴맛이 배어 나요. 그리고 뒤에 향이 말끔해집니다. 길게 오래 끌질 않아요. 이런 특징을 청양형 술이 갖고 있다. 지금 이 보풍주 술 회사에서 대표적인 브랜드가 세가 청향인데 그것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맨 아래에 시자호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우리 돈 한 3만원 가량 하고요. 꽤 비싸다라고 하는 천지호가 7만원 정도 되는 그런 가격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현지 사람들은 자기네 이 보풍주를 연화주라고 그럽니다. 보통 연화, 연꽃, 그거죠. 왜 그런가 했더니 얘기들이 이 술에다 불을 붙이면은 그 피어나는 불꽃 모양이 연꽃 모양 같다, 이런 이야기에서 유래됐다는 말도 있고, 또 이 술에 마시고 난 뒷향기가 마치 연꽃 향기 같이 맑고 은은하다, 이래서 연화주라는 이름이 붙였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그 시인 묵객들이 이 지역을 많이 찾았다 그랬죠. 그들이 떠날 때 또 시를 하나씩 남기는데 이런 유명한 또 시구절이 있습니다. 남으로는 여를 넘지 못하고 북으로는 사를 넘지 못한다. 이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여와 사는 작은 강 하천 이름입니다. 이 보풍의 북쪽에 사라는 개천이 있었고 남쪽에 여라는 냇물이 있었는데 그게 양쪽 10리쯤 되는 거리입니다. 그걸 넘지 못한다 이런 뜻인데 <laughs> 이유는요. 보풍에 와서 이 술을 마시고 집으로 간다고 돌아갔는데 10리쯤 가다가 보면은 그 냇물에 다다르면은 아까 보풍에서 마신 그 술 맛이 또 그리워가지고 발걸음을 돌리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10년 세월이 훨씬 지났습니다만은 그 해의 아침 태양과 함께 그 태양빛에 적셔지던 거대한 중원 벌판과 함께, 그리고 그 인심 좋은 술공장에서 받았던 따뜻한 친절, 그리고 낙양에서 마신 이 술의 맛, 이런 추억들이 오늘 이 술을 마시는 가운데 새삼스럽게 피어나고 그럽니다. 감사합니다.